준우 한번 해볼까, 우리 비행기 놀이. 자, 준우 간다. 우. 됐나? 어때? 준우 한 번 더. 우. 에이? 재밌어요? 재미없어요? 재밌죠? 뭐죠? 뭐죠? 준우 한 번 더. 우. 오고? 준우, 아빠 봐야지. 준우 카메라 의식하는 거야? 잘 나오고 싶어서. 준우 다시 한번 가볼까? 이번엔 어디로 갈까요? 붕. <laughs> 너 왜 계속 카메라 의식하는 거야? 어? 준우야, 아빠를 봐야지. 신기해, 이거? 자, 오, 이게 뭐예요, 아빠? 오, 이게 뭐예요? 아이고, 준우 가볼까? 이번엔 어느 나라로 갈까? 붕. 어? 셀카 찍으려고? 안녕, 난 준우라고 해.